화창한 가을 어느 날 친구 모임이 있어서 제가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딸내미가 저의 모습을 보더니 엄마 어디 가? 어? 엄마 친구들 만난다고? 엄마 나도 데려가! 나도! 나도 가고 싶어! 라고 말해서 결국 데리고 나오게 되었어요. 저 작은 little demon ENFP 우리 딸내미 좀 보세요. 벌써부터 영혼 털릴 게 너무 두려운 ENFP 엄마입니다. 투석은 전날 밤 기계 투석을 했고 최종 주입 칠 점 오로 하였습니다. 장시간 외출에 적합한 농도지만 그래도 집엔 적당히 일찍 들어와야 돼요. 빠른 체력 고갈과 은근히 붙는 몸뚱이 때문에 장시간 외출이 힘들어요. 집에 와서 이틀이나 앓아누웠잖아요.
알아서 잘 가져왔어.
지하철에서 심심할까봐 야무지게 인형도 챙겨왔네요. 언제 이렇게 컸지? 바깥 세상 구경하는 우리 딸 뒷모습. 자식이 세상 바라보는 모습을 보면 괜히 마음이 뭉클한 거 있죠? 우리 엄마도 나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엄마 친구들 만나서 밥 먹으러 갔는데 하도 정신없이 굴어서 밥 먹는 영상이 없어요. <laughs> 텐션이 높아지는 바람에 통제가 안 되더라고요. 춤추고 춤추고 또 춤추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왜 이렇게 신났어? 행복해? 아이스크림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지. 먹어도 돼. 아!
스벅에 젤라또 파는데 맛있더라고요.
보여주는 거야.
아, 보여주는 거야? 그냥 먹어.
이거 바닐라 젤라또인데 되게 괜찮았어요. 백만 년 만에 온 한강공원!
자연 그 자체네.
이건 미니 도토리에.
봐봐.
이건 미니 도토리.
어, 뭐야? 그것도 도토리야? 봐봐. 어머, 완전 애기 도토리.
보통 미스인 친구들은 친구 자식들이랑 되게 잘 놀아주는데 우리 딸은 another level이라서 미스 친구가 일찍이 앓아 누워버렸습니다.
과자 먹는 거 행복하지? 그래, 이게 심심하지 않은 거지 뭐.
Refreshing my little soda pop. You are all I can think of, every drop I drink up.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열두 시간 만에 지하철에서 뻗어버린 딸내미. 대단하다 너의 체력. 저는 지금 잉여수분 때문에 약 육, 칠 개월의 임산부 상태입니다. 다리는 말도 못하게 부었고요. 노약자석 앉았는데 그나마 아기를 데리고 있어서 눈치가 덜 보이네요. 투석 환자도 자리를 보장하라! 감당하기 힘든 우리 딸이지만 그래도 데이트 나가면 제일 재밌는 게 우리 딸이에요. 세상 구경시켜주는 재미가 있거든요. 빨리 더 키워서 더 진한 데이트가 하고 싶네요. 이날은 가까이 사는 외할머니도 꼬셨어요. 또 안양중앙시장. 제가 이 구역 시장 죽순이입니다.
가끔씩 깨물어서 먹어. 냠냠.
시장은 사먹는 맛이지. 타피오카 반죽으로 만든 붕어빵 개꿀맛이에요. 제 마음속 안양시장 붕어빵 일 tier는 이 집입니다.
팥이 있고 슈가 있어. 뭐 먹으려고?
이제 안양시장 오 년 차인데 안양시장 죽순이 스페셜 맛집 소개 뭐 이런 거 한번 찍어야 할까요?
너 할머니하고 먹고 있어?
할머니하고 딸내미 어디 잠깐 대기시키고 나 혼자 빠르게 쇼핑하고 왔어요. 먼저 김밥을 사고
주문해도 되는 거예요?
양파 사러 야채 가게 가고 그러다 갑자기 내 눈에 띈 타코야키! 아니 타코야키 만나면 사먹는 거 국룰이잖아요. 아 너무 먹고 싶잖아요. 손가락 다섯 개 중 하나가 부러져도 일단 들고 가야겠어요. 손가락 두 개쯤 부러질 수준으로 잔뜩 사서 바우처 택시를 기다리는 동안 잠깐 카페 들어왔어요. 맛있게도 먹는다. 엄마랑 할머니 안 줄라고 혀로 핥아 먹는 거니? <laughs> 안 뺏어 먹는다고. <laughs> 짱마탱 시장 먹거리. 안양시장 오세요. 맛있는 거 짱 많아요. 또 또 어느 날 갑자기 열이 펄펄 끓길래 애가 아니 얘가 왜 그러지? 하고 병원에 데려갔는데 아니 웬걸 독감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지금은 잘 자는 모습이지만 어, 열이 사십 도를 넘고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물수건으로 밤새 몸을 닦아주고 했는데 아니 근데 얘는 열이 사십 도가 넘는데도 텐션이 안 떨어져요. <laughs> 계속 닦아주는데 엄청 추울 거 아니에요. 입이랑 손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계속 입으로 뭐라도 떠들고 손은 계속 꼼지락꼼지락거리고 진짜 대단한 녀석이에요. 며칠 밤을 잘 못 자다가 이날은 푹 잘 자는 모습이에요. 열도 겨우 떨어졌고요. 엄마가 대신 아파주고 싶지만 엄만 투석 환자라서 <laughs> 대신 아파줄 수가 없어. 독감 합병증이라도 오면 진짜 큰일 나거든. 하지만 너도 이제 독감 걸리지 말고 아프지 말자 제발. 다음날 아침 각종 야채 넣고 푹 끓인 죽을 딸이랑 나눠 먹었어요. 투석 환자에게 죽은 수분이 많아서 크게 권장되는 음식은 아니지만 들어가는 재료 선택을 잘하면 영양 보충에도 좋고 소화 부담도 없어서 좋아요. 또 복막투석 환자는 수분이 잘 빠지는 편이기 때문에 적당량 먹는 건 괜찮습니다. 간장이랑 참기름 톡톡 쳐서 먹으면 맛있어요. 환절기 시즌에만 병원에서 받아오는 약이 이억 팔천 개인데 이젠 독감약까지 먹이게 되었네요. 어린이집 활동하면서 감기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하나는 독감약이고 하나는 해열제랑 가루약 섞은 거예요. 약에 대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애들은 약이 단맛이 나잖아요. 딸기맛, 포도맛 이런 거. 딸내미가 어릴 때 한 두 살? 세 살? 이때 약에 대한 개념이 없으실 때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식탁에 있던 받아온 약 한 통을 다 먹은 거예요. 딸기맛 주스처럼 그냥 홀롤롤 다 먹은 거 있죠? 진짜 대단한 녀석이에요.
주스 맛이에요?
다 먹었네. 물 한 잔 마실.
며칠간 재택근무 휴가까지 써가며 재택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전 재택근무가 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텐션은 이미 독감 걸렸을 때부터 좋았다고요. ENFP 육아 난이도 왜 이렇게 높은 거예요? 이미 저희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엄마의 투석 상황을 잘 알기 때문에 엄마 투석하고 온다 라고 말하면 응 하고 와 하고 아주 담백하게 대응해줘요. 아픈 사람같이 안 생겨서 뭘 하는지는 잘 모르는 듯 하지만 그냥 당연한 엄마의 루틴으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놀고 있다가도 엄마 잠깐 투석하고 올게 라고 말하면 똑딱 잘 이해해줘서 그 점은 참 고맙게 느끼고 있어요. 열났을 때 힘들었지.
독감 걸리면 안 되겠다, 그치? 너무 고생해가지고. 딸내미 독감 확진받았을 때 바로 다음 날인가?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다 하고 저도 바로 예방접종하러 갔습니다. 지자체마다 다른데 장애인 독감 무료 접종을 해주는 데도 많아요. 어, 근데 안양은 안 해줘서 검색을 해서 싼 데에서 맞고 왔어요. 또또식스 또전초밥! 고생한 가족들을 위해 맛있는 한 끼 먹으러 왔어요. 가볍게 참치초밥으로 시작하고, 와, 이거 짭짤한 바질소스에 슬라이스한 고소한 치즈를 얹어서 토치로 한번 구워낸 새우초밥이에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가자미 지느러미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어, 잘 안 먹어본 메뉴를 도전해본 것에 의미만 두었습니다. 말 그대로 신선한 생가자미 먹는 맛? 똑같은 옷으로 삼 회째 출연 중인 우리 딸내미. 옷이 이것만 입지는 않아요. 산지 얼마 안 돼서 너무 예뻐서 자주 입히느라고 <laughs> 그만 이것만 입게 됐네요. 일식 계란찜인 차완무시. 저의 최애 메뉴예요. 입천장으로 뭉개 먹으면 달달 부드러운 계란찜이 호로로로록 넘어가요. 아보카도 올린 연어. 참고로 아보카도 칼륨은 대마왕급입니다. 복막투석은 소량만 오케이. 혈액투석은 진짜 진짜 조심. 연어랑 아보카도가 궁합이 좋잖아요. 거기에 시원한 양파까지 밸런스가 짱인 초밥이에요. 심플한 계란초밥인데요. 이 집은 사실 이거 먹어야 돼요. 바로 계란말이 튀긴 초밥. 이거 진짜 어떤 천재가 만든 메뉴냐고요. 새우향이 솔솔 풍기는 구운 새우예요. 단짠단짠 쫄깃 촉촉 고소구리 바삭 다 하는 우삼겹 새송이 초밥이에요. 초밥 먹은 후 꼭 들리는 구슬 아이스크림 가게. 딸내미는 아직 다 안 나와서 젤리 하나 먹고 있습니다. 진짜 며칠을 고생하고 여유있게 한숨 돌렸네요. 이식하면 못 먹을 자몽, 이럴 때 refreshing 좀 하면서 먹어줘야겠습니다. 독감 다 나은 기념 케데헌 댄스. <laughs> 사실은 친할머니 생신 축하 공연이에요. 아주 팔팔하게 살아났죠? 춤을 그렇게 잘 추는 건 아닌데 흥을 주체 못해서 맨날 이렇게 춰요. 아들은 원래 춤 안 추는데 같이 흥이 좀 났나 봅니다. <laughs> 귀엽죠? <laughs> 아니, 골드는 거의 에어로빅 아니냐고요. 다이어트 핫, 둘, 셋, 넷! <laughs> 불타오라라 둘째 사자! 둘째 케데헌 최애곡이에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표정이 압권인데 아쉽네요. 리틀 데몬 ENFP 사자를 보고 계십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슬슬 지쳐 보이심. <laughs> 이날은 그렇게 삼십 분간 강제 공연을 봐야 했습니다. 아직 저희 아이들은 엄마가 왜 환자인지 장애인이란 게 뭔지 잘 모릅니다. 아빠는 출근을 잘하고 오빠는 숫자를 잘하고 엄마는 투석을 잘해요 라고 말할 정도예요. 아, 웃프네요. 첫째도 엄마의 아픈 상황을 어렴풋이 알면서도 왜 투석을 해야 하는지는 몰라요. 몸속 장기, 오장육부를 이해하는 날에는 그때는 알게 되겠죠. 이해는 못해도 아이들과의 일상과 투석 일상이 별개가 아닌 온전히 하나인 점에선 아이들에게 고맙게 생각합니다.
투석을 시작한다고 해서 모든 일상이 스탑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주위의 도움과 이해가 있어야 지킬 수 있는 일상이기도 하지만 내 의지, 내 마음으로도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작은 일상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모습 영상에 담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